안녕하세요, 삼도원입니다. 오늘은 자신이 설정해둔 프로젝트 세팅 그대로 나만의 템플릿을 만드는 튜토리얼입니다. 폴더 구조나 플러그인, 자주 쓰는 asset들, 레벨, 그러한 것들을 매번 다시 만드는 것이 아닌 나만의 템플릿이 있다면 초기 세팅 값을 유지한 채로 여러 프로젝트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저는 모션 디자인을 활용할 때는 이 템플릿을 활용하고, 뭔가 product 이미지를 만들 때는 뭐 backplane과 뭐 삼 점 조명이 포함되어 있는 이 프로젝트를 만들고, 그리고 평소에 뭐 레벨 디자인이나 뭔가 interaction 프로젝트를 만들 때는 이 템플릿을 사용하곤 합니다. 이렇게 나만의 프로젝트를 만드는 것에 대한 튜토리얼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자신이 원하는 프로젝트 세팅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이 폴더 구조를 이렇게 만들어 두었고, 그리고 원하는 플러그인들을 다운받아둔 상태입니다. 이 프로젝트 파일은 끄고 그 프로젝트가 저장되어 있는 위치로 가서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언리얼 엔진이 설치되어 있는 C 드라이브의 Program Files, Epic Games, 저는 오 점 사 버전의 템플릿을 만들 거기 때문에 오 점 사를 가줍니다. 그리고 템플릿이라는 곳에 들어가 이곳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프로젝트들은 모두 템플릿 프로젝트들인데요. 지금 보면은 지금 기본 일 인칭, 삼 인칭, 뭐 건축, 자동차, 시뮬레이션 이러한 템플릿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오른쪽이 제가 복사한 프로젝트들이 있는 곳이고, 저는 이 프로젝트를 기본으로 선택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기본에 있는 티피 blank 비피라는 곳에 가서 config에 이 템플릿 디에프에스 파일을 복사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컨트롤 C를 눌러서 config 파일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상단으로 가서 미디어도 컨트롤 C를 눌러서 컨트롤 V를 눌러줍니다. 만약에 자신의 프로젝트를 일 인칭이나 삼 인칭 이러한 것들로 만들었다면 일 인칭의 경우 티피 person 비피로 만들어주고, 그 프로젝트가 씨 플러스 플러스로 만들어졌다면 티피 first person에 있는 config 파일을 복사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만든 프로젝트의 config에 이 template defs 파일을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먼저 이 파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있는 sort key는 여기서의 순서인데요. 지금 기본 템플릿에 있는 것을 복사했기 때문에 이게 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 앞에 생성을 하기 위해 영으로 바꿔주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카테고리는 게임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여기에 제목과 설명들을 수정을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일본어랑 중국어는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지워주었고, 영어로는 지금은 음, 유튜브라고 짓고 여기는 유튜브 tutorial, 유튜브 tutorial 테스트 이렇게 이름을 짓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유튜브 여기에는 tutorial 테스트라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folders to ignore는 그 미디어라는 폴더를 프로젝트를 생성할 때 무시를 하겠다라는 뜻인데, 만약에 저 템플릿으로 프로젝트를 생성을 한다면은 지금 여기에 넣어준 미디어 파일을 제외하고 나머지 파일들이 있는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것과 이것에 대한 폴더도 무시를 하고 싶다면은 여기서 붙여넣기를 해주고 이 부분의 이름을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아이콘을 바꾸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이 아이콘을 위해서 이 미디어 파일을 붙여넣기를 해준 것인데 여기 안에 보면은 이렇게 이미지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의 경우 지금 이 로고 파일만 넣어둔 상태인데요. 저는 preview 이미지가 필요 없기 때문에 preview 이미지는 빼둔 상태고 지금 로고만 바꿔준 상태입니다. 로고는 저는 이오육 이오육 사이즈의 피엔지 파일로 넣어주었고 피엔지 파일로 넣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네이밍은 여기서 이 프로젝트의 이름으로 지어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도원 디폴트의 피엔지입니다. 그리고 preview 이미지를 넣고 싶으신 분은 이거의 뒤에 밑에 슬라이스 대문자 preview 이렇게 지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우선 삭제해 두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하고 이번에 preview 이미지는 삭제해 두지 않겠습니다. 그거에 대한 부분이 여기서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템플릿에 First Person 비피로 가서 여기 config 파일에 지금 이 b thumbnail as icon인 부분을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이거의 뜻은 내가 설정한 아이콘을 사용하겠다, 그러한 의미로 이해하셔도 됩니다. 이 상태가 끝났으면은 컨트롤 S를 눌러주고 이거는 꺼주고 다시 에픽게임즈 런처로 들어가서 가면은 지금 여기 유튜브와 튜토리얼 테스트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 이 이름으로 바꾸지 않아서 이렇게 떴는데요. 미디어에 디폴트로 바꿔주고 이 부분은 default preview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에픽게임즈 런처를 켜서 보면은 지금 이미지와 썸네일이 잘 나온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프로젝트를 생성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콘텐츠 브라우저에 아까는 폴더가 다섯 개가 있는 걸로 저는 세팅을 했었는데 이 공일 레벨의 경우 저장된 레벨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이지만 다른 폴더들은 빈 폴더였기 때문에 이렇게 사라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 X를 눌러서 꺼주고 템플릿에 있는 내 프로젝트에 콘텐츠의 도원 폴더로 가서 지금 이 네 개가 사라졌었는데요. 여기 빈 폴더에 새로 만들기, 텍스트 문서, 점 keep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줍니다. keep이라는 파일을 만들어줍니다. 일종의 더미 파일인데요. 이거를 컨트롤 C 눌러서 나머지 다른 폴더에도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에픽게임즈 런처를 실행해주면 콘텐츠 브라우저에 이렇게 폴더가 그대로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튜토리얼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